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지역, 힐링의 끝판왕 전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후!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개장한 솔비치 진도입니다. 낯익은 분들이 계신다고요? 맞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대명 리조트로 운영해왔던 곳입니다. 이름을 바꾸면서 새롭게 단장했다고 하는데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전 지금 진짜 궁금해 미치겠습니다. 어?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또 미션이 있는 것 같은데, 야, 좋습니다. 전남 팸투어 미션, 진도, 목포, 신안, 나주를 여행하면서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려 좋아요를 총 사백 개를 받아라. 성공하면 나주 배 한 박스를 선물로 드립니다. 야, 이분들이 저 무시하네. 사진 한 장이 사백 개가 아니라 다 합쳐서 사백 개잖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근처에 둘러다니면서 인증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소박한 시골 풍경과 앤틱의 빈티지함을 담은 오백칠십육 실 규모의 리조트 앤 호텔로 프로방스를 옮겨놓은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최신식으로 단장한 회의시설과 숙소, 특별한 비즈니스를 완성할 수 있는 바로 이곳, 솔비치 진도 리조트 앤 호텔입니다.
넓고 다양한 회의시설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은 전남 숙소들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을 넘어서 하나의 여행지 같아요. 이 근처의 목포의 숙소 한 곳을 더 둘러봐야겠어요.
진도, 해남, 보성, 완도, 월출산 등 주요 관광지 근처에 위치해 전남 여행의 거점이라 불리는 호텔 현대바이 라한. 레포츠 시설과 연회장까지 다양한 시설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핫한 여행지 목포. 호텔 현대바이 라한에서 회의와 여행까지 한 번에 해결하세요.
자, 이곳의 분위기가 좀 다르지 않나요? 자, 이곳은요, 호텔 현대 바이란 목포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이 있는데요. 주변 관광지까지 거리가 삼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 숙소와 관광지와 거리가 멀면 조금 불편한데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아, 전시도 있고.
앤티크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넓은 연회장까지 이곳에 오시면 그런 매력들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목포 시내에서 출발해 해상을 지나 반달섬에 도착할 수 있는 목포 해상 케이블카. 삼 점 이삼 킬로미터로 국내 최장거리의 케이블카이자 뛰어난 볼거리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코스입니다.
국내 최장의 노선, 최고의 높이, 낭만함과 다도의 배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목포 해상 케이블카 앞에 도착했습니다. 후! 사진으로 볼 때는 멋있었는데 직접 와서 타보려고 하니까 약간 긴장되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와, 높이가 어마어마하네요. 백오십오 미터가 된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높이보다 훨씬 높아서 지금 다리가 약간 후덜덜해요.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용기 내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laughs> 와, 목포에 오길 참 잘했다. 야,
등이 피해가 아니라 목포시 하당과 영암군 포면을
여러분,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거 보이세요? 와, 이게 양옆만 뚫려 있는 게 아니라 바다까지 뚫려 있으니까 와, 마치 바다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이런 풍경은 와 진짜, 아니 이거는 진짜 사진 꼭 찍어야 되겠네요.
출발지인 목포하구와 영산강이 목포와 나주한 지역은 나를 해당하여 있는가 하구의
야, 제 발 아래 지금 배가 지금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산자락을 따라
와,
그 사이사이 골목이
와, 너무 신기해요 지금.
멀리서 보면
자, 여기는 유달 스테이션입니다. 야, 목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우와! <laughs> 야, 여기 목포 대교가 한눈에 보이네요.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와.
제가 직접 타보니까 쭉 타고 오시면 왕복 사십 분 정도 거리인데, 어, 각 스테이션 내리셔가지고 주변 둘러보고 하시면은 시간을 넉넉히 잡고 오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이 바다와 산과 도시가 보이는 바로 여기는 목포해상 케이블카입니다.
신안군과 암태읍을 잇는 교량으로 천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신안의 특징을 담은 천사대교. 천사 모양으로 만들어진 포토존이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 천사같이 날아서 신안의 그 이름도 유명한 천사대교 앞에 도착했습니다. 우! 이 신안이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여행의 재미는 단순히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실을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신안에 천사대교만 계획하고 왔는데 확실히 색다른 곳이 신안에도 많은 것 같아서 다음에도 무조건 또 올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미션을 성공했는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획대로 좋아요가 굉장히 많이 눌려지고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그럼 제가 배박스를 받아보러 나주로 이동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테마여행 십 선에 선정된 마중 삼구일칠. 동학농민운동 당시에 향리수양 난파 정석진의 손자가 모친을 위해 건립한 가옥으로 역사적 가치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남의 유니크 베뉴 중 한 곳인 이곳은 전남의 특색 가득한 회의시설로 소규모 회의와 주변 관광지는 충분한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삼구일칠 마중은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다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사천 평 규모의 대규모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다양한, 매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옛 건축물들을 복원해서 다시 만들어진 한옥 건물이라고 합니다. 가족분들끼리 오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조용한 분위기와 조용한 음악 소리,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네요.
나주역 도보 사 분으로 나주 지역 중심 호텔로 자리 잡은 나주 빛가람 호텔. 비즈니스의 거점과 함께 주요 관광지 인근에 위치한 편리한 이곳은 회의실과 숙소를 동시에 갖춘 곳으로 나주 방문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정한 숙소는 나주 빛가람 호텔입니다. 이곳은요, 웨딩홀을 갖추고 있고요. 컨벤션홀과 세미나룸이 있어서 비즈니스차 방문하신 분들이 참 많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드라마 촬영팀이 왔다고 들었는데, 하, 제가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배우분들 보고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장점이 있어요. 이곳은요, 나주역과 도보 오 분 거리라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죠. 자, 그럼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지역, 힐링의 끝판왕 전남 투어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스가 이번에 좀 많았는데 이번 여행을 통해서 스트레스가 그냥 싹 다 날아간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린 곳은 검색을 통해 정보를 찾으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전남관광재단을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는 정보가 있다면은 자칭 전남 홍보대사로서 정보 공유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온라인 팸투어 마이스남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저희 처음에 미션 있었잖아요. 미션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볼게요. 드디어 미션에 성공했습니다. 후! 야, 나주배까지 받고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피디님, 나주배 주세요, 나주배. 야, 이 명품 나주배를, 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배 선물과 추억을 가지고 다시 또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온라인 팸투어 마이스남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